오 번 그 대수롭지 않죠 위로하는 친구 뭔가 놀리는 것 같잖아. 뭔가 좀 그, 그런 느낌이 있어 나는.
그렇게 느낄 수도 있긴 하지. 그럴 수 있지.
뭔가 와가지고 아 괜찮아, 암 아무나 걸려, 뭐 어때, 설마 죽겠냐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네 살이고 배우를 준비하고 있는 이다빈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도 스물네 살이고 지금 현재 노래 공부하면서 학교 다니고 있는 한대승이라고 합니다. 음,
예요?
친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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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질긴 악연이라고 해두죠. 네, 저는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연애 모의고사 풀어봤던 기억이 있어서 해봤습니다.
음. 저도 연애고사는 여자친구랑 같이 풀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
오.
다르게? 네, 다르게.
저기요, 저는 안 하는 거예요.
없잖아요.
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.
없잖아요. 없잖아요.
안 하는 거라고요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음,
어느 날 암이 찾아왔습니다. 솔직히 책같이 생겼는데 시험지인 것 같은 살짝 그런 느낌.
그러게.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만화도 있는데 그림체가 되게 아기자기해요.
음. 일 번 진단을 처음 받았다. 나의 반응은?
음,
나는 삼 번.
삼 번 유명한 의사에게 찾아가 새로 진단을 받는다.
그치, 이게 아무리 기다린다 해도 좀 유명한 치료를 많이 해본 아니면 티비에 많이 나오든 그런 사람을 좀 찾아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.
음. 음, 음.
응?
그럼 일, 이 개월 동안 병이 악화돼도 괜찮다?
그거는 내가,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건 내 운명. 어, 그거는 <laughs> 자기가 선택한 거야.
아, 오케이.
그러다 잘못돼도 뭐 어떻게 자기가 선택한 건데 어쩔 수 없지.
오케이. 너의 몫인 거야?
그럼 너는 몇 번 골랐는데?
나는 이 번을 골랐어.
이 번.
일단, 음, 진단을 딱 받았을 때 암입니다 하면은 사람이 일단 충격을 받잖아.
그치.
그러면은 뭔가 현실을 부정할 것 같거든?
음.
나? 나, 나, 나 정말 하면서 현실을 부정을 할 것 같아.
맞아.
그래서 아닐 수도 있잖아. 그래가지고 다른데 좀 여러 군데를 좀 추가적으로 돌아다녀 보면서 확실한지 다른 병원에 가볼 것 같아. 나라면.
그러면은 다른 병원 가서도 암이라 그러면 그러면 충격이 쌓이잖아. 그건 괜찮아?
그것도 그때 가서 내 몫인 게지.
음.
<laughs>
칠 번 암 진단 사실을 주변에 알릴 때 가장 걱정되는 것은?
넌 몇 번 했는데?
나는 당연히 권고퇴직.
그럴 줄 알았어.
어, 권고퇴직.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
왜? 돈이 필요하잖아. 그만두라고 하면 어떡해.
현실적이야. 현실적이야.
차라리 휴가를 내는 게 낫지. 차라리 무급이어도 내가 언젠간 돌아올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게 더, 좀 더 낫지 않나?
음.
퇴직당하면 좀 두 배일 것 같아. 내가 암에도 걸렸는데 회사도 잘렸어.
충격이? 태, 그러면은 이중 충격이.
얼마나, 얼마나 억울해, 그게.
슬치.
넌 몇 번 골라?
나는 이 번, 사 번. 권고퇴직도 권고퇴직인데, 일단 사회에서의 뒤처짐도 약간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아.
음,
왜냐면 치료를 받는 동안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못 하거나 자꾸 미뤄둬야 될 수가 있잖아. 그래가지고 뭔가 사회에 대한 뒤처짐도 권고퇴직이랑 같이 걱정이 좀 많이 될 것 같아.
십이 번. 암 진단 사실을 친구에게 알렸다. 다음 중 가장 선호하는 반응은?
나는 오 번.
오 번?
대수롭지 않은 척 위로해주는 친구.
왜?
왜냐면 뭔가 암에 걸렸다고 하면은 내 자신이 약간 좀, 좀 두려울 것 같거든?
음,
그래가지고 이 내 두려움을 좀 완화시켜주면서 아유, 괜찮아. 요즘엔 좀 젊은 사람들도 그런 병을 겪기도 한대 하면서 좀 아무렇지 않게 대해주면은 난 오히려 좀 안심이 될 것 같아.
근데 나는 이 번을 골랐거든?
암에 대해 다양한 정보를 찾아주는 친구.
그지? 이게 오 번, 오 번 그 대수롭지 않죠 위로하는 친구 뭔가 놀리는 것 같잖아.
왜?
뭔가 좀 그, 그런 느낌이 있어, 나는.
그렇게 느낄 수도 있긴 하지. 그럴 수 있지.
어, 가지고, 아, 괜찮아. 아무 아무나 걸려. 뭐 어때? 설마 죽겠냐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, 음,
이럴 수도 있잖아. 그래서 나는 이 번, 암에 대해 다양한 정보를 찾아주는 친구.
음,
이게 좀 현실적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.
그럴 수 있겠다.
친구들이 이제 암에 대해서나 치료 아니면 그 암에 대해서 뭔가 좋은 음식이나 이런 거, 이런 거 나한테 와서 알려주면서 설명해주면 뭔가 되게 고마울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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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많이 알려주는 그런 친구.
나를 위해서 찾아준 거잖아. 그지? 그치. 이게 나는 맞는 것 같아.
음, 그럴 수 있지.
삼십칠 번. 소중한 사람이 의사를 표현할 수 없는 의학적 상태로 임종 과정에 있다. 만약 연명의료 결정이 본인에게 달려있다면 선택은? 이야,
본인에게면 나한테 달려있는 거야.
그치. 이게 너한테 딱, 네 손에 딱 쥐어진 거야.
왜 나한테? <laughs> 왜, 왜 나야?
근데 나는 골랐어. 나는 골랐어.
잠시만. 나는 아직 못 골랐어.
이거는 진짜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아.
넌 몇 번 했어?
나는 일 번. 아, 그냥 내 생각이긴 한데, 음, 만약에 나랑 이렇게 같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까지 된다면, 어, 이렇게까지 된다면 내가 봤을 땐 충분히 많은 고통을 겪고 치료를 받은 상태이지 않을까.
응, 응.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본다면.
어, 이게 만약에 나였어도 나는 속으로는 그만했을 것 같아, 나는.
음,
음. 왜냐면 확신이 없잖아. 더 나아질 거라는.
음,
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사람이 너무 고통스러운 걸 내가 이미 지켜봤었을 거 아니야.
그치.
그래서 나는 중단을 원하지 않을까. 음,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.
음, 나는 오 번을 했어.
오 번?
기타.
뭔데? <laughs> 뭔데?
아니, 문제는 본인에게 결정권이 있다고 하지만 난 나에게 결정권이 있는 걸 원하지 않아.
음,
나는 최대한 그, 그 병이 있는 사람한테
음, 음.
결정권을 줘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.
의사 표현이 안 되는데?
아,
<laughs> 의사 표현이 안 돼. 의사 표현이 안 되잖아.
근데 너 말대로 너무 고통스러워하면 중단할 수도 있지, 있는데 살고 싶을 수도 있잖아.
음, 음,
그래서 뭔가 섣부르게 중단하기에는 의사표현을 아무리 할 수 없다지만 내 선택이어도 뭔가 섣부르게 중단하는 게 되게 엄청 많이 고민될 것 같아.
그치.
그래서 아, 나는 중단도 못할 것 같고 유지도 못할 것 같긴 한데.
근데 진짜 다른 것도 다 그렇긴 하지만 이 문제 자체는 진짜 내가 봤을 때 뭐 하나 이렇게 정답은 없는 것 같아. 다 자기 생각이 그렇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다 맞는 말이 되는 그런 느낌이지.
음,
자기의 생각. 응.
너무 어려운 선택이라서 이거는 중단한다, 유지한다를 고르기 난 너무 힘들어.
응.
그래서 기타를 골랐어.
아니 진짜 너무 어렵다 이거는.
너무 어려워, 이거는 못해, 못해.
어땠어?
되게 뭔가 암에 대해서 새로운 정보를 많이 알게 된 것 같아.
음.
세, 세 명 중에서 한 명이 암을 걸릴 수가 있다는 사실도 되게 난 신기했고, 암에 대한 기념일 이런 것도 되게 처음 들어봐서 나는 신기했던 것 같아.
그래도 이 암이라는 게 되게 어렵게 나왔지만은 이 문제를 풀다 보면 그래도 가볍고 그래도 좀 즐겁게 좀 재밌게 풀 수 있을 것 같다. 난 그렇게 생각해.
음. 젊은 사람들한테 오히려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 나이분, 나이가 드신 분들도 읽어도 좋겠지만, 저처럼 약간 암에 대해 잘 좀 모르는 그런 젊은 사람들이 읽어도 좀 암에 대한 정보도 많이 알 수 있고, 어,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엄청 무겁게만은 생각하지 않게끔 풀어놓은 그런 책이거든요. 그래서 전 젊은 친구들한테도 읽어보라고 추천해보고 싶습니다.
한 번씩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저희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